삶을 바꾸는 강력한 부처님의 지혜 5가지. 첫째, 많은 인연이 많은 번뇌를 낳는다. 외로움을 두려워하여 많은 사람과 어울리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마음 편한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. 두 번째, 분노는 타오르는 불길이니 반응을 다스려라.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즉시 반응하지 말라. 숨을 깊이 들이쉬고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라. 침묵 속에서 지혜가 자라난다. 세 번째, 떠나는 이에게는 연민으로 보내라. 누군가 그대 곁을 떠나려 한다면 붙잡으려 하지 말라. 억지로 붙잡을수록 서로의 마음만 상할 뿐이다. 자비로운 마음으로 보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. 네 번째, 신뢰는 유리와 같아서 한 번 깨지면 원래대로 돌이키기 어렵다. 한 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려면 수십 배의 노력이 필요하니 처음부터 소중히 지켜라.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고 할 수 없는 약속은 하지 말라. 다섯 번째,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마음을 더 깊이 전한다. 말이 많으면 실수도 많아진다. 입을 닫고 귀를 열어라. 가장 깊은 위로는 아무 말 없는 동행이며 가장 큰 사랑은 조용한 이해이다. 말을 아끼고 마음으로 교감하라. 이 5가지 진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라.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다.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.